실내 건조했는데도 이렇게 햇볕에 말린 것처럼 쾌적하게 잘 마른 빨래. 향까지 너무 좋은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들께 살림템 하나 소개해 드릴 건데요. 제가 최근에 공물주라고 채널 이름도 바꿨고요. 공무원 출신 건물주이면서 저는 현재 또 주부이기도 하잖아요. 제가 결혼한 지도 벌써 오 년 차인데요. 저는 어릴 때부터 직접 빨래, 뭐 손빨래, 운동화 빨래 다 제가 직접 했고요. 항상 세탁기 돌려서 빨래 널고 건조되면 개고, 이걸 수십 년간 해온 사람으로서 항상 느끼는 게 있어요. 빨래는 역시 향기다. 정말 명언 아닙니까 여러분? 이 빨래 잘못 말리잖아요. 꿉꿉하고 특히 장마철이라던가 빨래에서 안 좋은 냄새가 날 때가 있단 말이에요. 탈취가 잘 안 돼서 향기가 잔존하지 않아서. 그럴 때 여러분, 제가 수십 년 살림해본 이 내공으로 자신있게 말씀드릴게요. 돌돌카 말이 있을 정도의 유명한 제품이고요. 돌고 돌아서 결국에는 카포드더라. 카포드 실내 건조 캡슐 세제 듀얼 코어 제품이에요. 듀얼 코어답게 뭔가 생긴 것도 야무지죠? 유튜브 집대성 아시죠? 빅뱅의 대성님 그 채널에서도 소개가 됐을 정도로 유명한 제품이고요. 제품력, 세정력, 향기까지 너무 좋은 제품이에요. 특히 시그니처 향기가요. 맡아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빨래 개키고 이제 냄새를 맡는 순간 느껴지는 이 향기, wow, amazing, so beautiful, wonderful이거든요. 초고농축으로 여덟 배 세정력을 갖췄고요. 탈취력이 구십구 퍼센트예요.
많은 분들이 공감하시겠지만 액체 세제, 섬유유연제 넣으려면 너무 힘들잖아요. 계량하기 귀찮고 여기저기 흘리기도 하고요. 그래서 요새는 간편하게 캡슐 세제 하나로 다 되는 올인원, 거기에 향까지 좋은 카포드가 대세죠. 무려 포인원 기능으로서 뚜껑까지 이렇게 안전장치를 해놨고요. 실내 건조 기능, 탈취, 섬유유연 기능, 그리고 세탁 기능까지 다 갖췄어요. 빨래를 햇볕에 말린 듯한 사용감이 느껴지는 실내 건조용 세제고요. 이렇게 힘을 줘서 안쪽으로 누르면서 돌리면 열리거든요. 물에 잘 녹는 필름 속에 이렇게 듀얼 모양으로 담겨 있네요. 무려 이십팔 일 동안이나 유지가 가능한 카포드의 시그니처 향이 굉장히 포근하고 향 지속력 테스트 완료했기 때문에 믿고 쓸 수 있어요. 세탁 세제, 섬유유연제 넣을 필요 없고요. 간편하게 캡슐 하나 또는 두 개만 넣으면 되니까 정말 편리하고요. 이십 가지 유해 물질 배제했고요. 피부 자극 테스트 완료한 제품이에요.
분자 단위로 빨래 속까지 침투해서 냄새가 날 수 있는 원인을 제거하니까 빨래가 정말 너무 향긋하게 상쾌한 맛 남고요. 와, 그리고 정말 깨끗하게 빨리거든요. 각종 찌든 때, 묵은 때, 얼룩까지 싹 다 지워지고요. 다가오는 꿉꿉한 장마철에도 안심하고 실내에서 건조할 수 있겠죠. 유해물질 이십 가지를 뺐기 때문에 온 가족 안심 세제로, 향까지 좋은 세제로 추천드릴게요.
제가 직접 써보고 이 제품에 정착한 이유 잘 아시겠죠? 마침 여러분 지금 행사 중이거든요. 체험팩과 제품까지 모두 저렴하게 득템해 보시라고 제가 구매 링크 남겨놓을게요.